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우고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께 주님의 동행하심과 인도하심이 오늘 하루도 같이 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역대 23장의 말씀은 솔로몬 시대를 준비하며 레위인의 조직과 역할을 체계적으로 세운 기록입니다. 그 핵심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철저한 준비와 또 질서 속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다윗은 왕권을 솔로몬에게 공식적으로 넘깁니다. 하지만 왕권 이전보다 중요하게 여긴 것이 있습니다. 바로 성전에서 봉사할 레위인의 역할을 명확하게 규정하고 그들의 사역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성전 봉사의 체계를 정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행정 개편이 아닌 거룩한 사명을 위한 조직 개편이었습니다. 봉사하는 담당자의 나이를 낮추었습니다. 과거에는 30세 이상 성전 봉사를 담당했지만 이제 20세 이상으로 기준을 낮추었습니다. 이는 성전 사역의 양이 많아졌고 또 더 많은 인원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품었던 성전의 꿈이 얼마나 구체적이고 철저했는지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또한 노년의 다윗은 연령별 직무를 재정비함으로써 하나님의 성전을 위한 준비뿐 아니라 다음 세대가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체계를 세우고 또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이어지고 지속되도록 배려했습니다. 예배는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준비된 헌신의 시간입니다. 이 일을 위해 이제 이루어졌던 인구조사, 그리고 21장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구조사와 엄연히 다른 이유도 인구조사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목적과 의도가 달랐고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게르손, 고핫, 므라리, 레위의 세 아들 계열로 따라 봉사자를 구분했습니다. 게르손 자손은 성막의 천과 휘장 등을 담당했고 고핫 자손은 언약궤, 등잔대, 또 제단 성물 관리를 했습니다. 므라리 자손은 기둥과 받침대 등 구조물 관리를 했던 것입니다. 이는 출애굽기의 성막 체계와 일치하며 다윗이 모세의 율법을 철저히 따랐음을 증명합니다. 다윗이 살면서 말씀 따라 살지 않았을 때마다 하나님의 회초리가 언제나 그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었던 장면들이 우리 성경 곳곳에서 나옵니다. 그 중에서도 언약궤를 블레셋에서 이스라엘로 옮길 때 말씀 따라 매지 않고 수레에 옮기다가 웃사가 죽는 그런 일을 초래했던 사무엘하 6장의 말씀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은 20세 이상 레위인들을 성소 정리와 준비하고 또 감사 찬양하며 또 절기에 따른 번제 준비, 또 안식일과 절기의 질서 유지, 그리고 성물 정리와 보관 등의 업무를 맡겼습니다.
청장년 때 연합 행사를 하게 되면 연합 행사를 하기 전에 많이 모여서 회의도 하고 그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때만 해도 청장년들이 수가 지금 같지 않아서 많은 수가 모여서 회의를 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많은 의견들이 나와서 정말 회의 같은 회의를 한 것 같았습니다. 근데 어느 큰 교회에 목사님이 새로 부임을 하셨는데 그분은 주일 예배를 드리기 전에 토요일 날 그 주일 예배와 똑같은 리허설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예배에 찬양을 맡았던 분들, 그리고 또 악기를 맡는 분들, 또 방송을 맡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토요일 날 나와서 같이 회의를 하지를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편으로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예배는 좀 자연스러워야 되지 않느냐. 그때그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부어져야지 좀 더 인간적으로 느끼기에 더 정말 마음에 와닿는 귀한 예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시간이 많이 흘러서 지금의 생각은 이게 어떻게 준비되는 모든 과정 과정 하나하나가 어쩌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순서 중에 또 그 마음의 준비가 이 토요일부터 시작하는 이 준비에서부터 시작되지 않았는가. 그러면 그 사람에게 있어서 예배는 어쩌면 토요일부터 시작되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많은 행사와 또 예배 준비를 합니다. 특히 찬양, 말씀 준비는 우리 목사님 한 번씩 말씀하실 때 한 달치를 우리 정월아 권사님한테 미리 주신다는 말씀을 듣고 많이 놀랐습니다. 사실 저는 이 월요일 우리 돌아가면서 하는 이 설교에서도 이 사실 묵상의 어떤 구절이 우리가 매번 우리 묵상집에 나와 있는 대로 정해지게 되면 일주일 정도는 제가 설교할 이 내용으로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준비하기가 쉽지 않다는 내용이죠. 우리 청년 중에 또 우리 학생들 중에서 이 찬양을 준비하면서 자기가 하는 반주가 정말 자기 마음에 와닿지 않고 와닿을 때까지, 그리고 손에 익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그러니까 자기 마음에 이 찬양이 와닿지 않을 때까지는 이 연습을 멈추지 않는 학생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또 학생 중에서는 정말 찬양에 더 도움이 되고자 자기가 직접 자비로 일렉 기타를 사서 일렉 기타 공부를 또 하는 친구도 있고요. 곳곳에서 예배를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많은 상황들을 우리가 보고 듣습니다. 그런 가운데 나는 이 예배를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고 어느 만큼 많은 시간을 할애하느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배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순간순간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만끽하는 귀한 예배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예배에 앉아있는 내 모습 속에서 순간순간 또 다른 생각으로 인해서 말씀을 놓치는 순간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 예배의 한 시간을 준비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의 노력, 나 자신의 예배를 위해서 나 자신은 얼마만큼 노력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이 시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참여하는 정체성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교회 청소 봉사 신청을 2주 전부터 했습니다. 목사님께서 어제도 광고를 하셨는데 그 표를 보니까 많이 이렇게 좀 찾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광고를 하는 것은 우리 성도 모든 분들이 이 청소하는 일에 주일이라도 이렇게 쪼개서 한 주 한 주라도 하는 방법을 찾더라도 우리 모든 교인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다 참여했으면 좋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하고, 혹시 목사님이 이런 뜻이 있어서 계속 광고를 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각자의 마음의 표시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무리는 아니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분명한 것은 어떤 짐이든 나누어지면 즐거움과 기쁨은 배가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예배는 은혜 받는 자리로만 여겨질 수 있지만 성경은 예배는 준비된 사역자들이 만들어가는 사랑과 질서의 결과임을 보여줍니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 모두는 레위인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찬양대, 찬양팀, 또 안내팀으로, 방송으로, 또 교회 행정으로, 모든 봉사로 하나님은 무질서한 예배가 아닌 질서 가운데 임하십니다. 예배는 거룩한 수고와 사랑으로 준비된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삶 가운데 드려지는 예배가 더욱 우리를 감동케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그리고 얼마나 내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저는 점점 그 사랑의 크기가 자꾸 작아지고 째째해지는 것 같습니다. 요즘 들어 제 마음을 치는 말씀이 잘해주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에도 사랑하는 나와 사이가 좋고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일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점점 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해야 할 일 사랑은 적당히 온정을 베푸는 정도의 것이 아니라 온 힘 닿는 데까지, 다시 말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의 사랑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할 수 있는 만큼이란 부자가 자기 소유를 팔아 모두 나누어 주어서 가난해질 정도의 노력을 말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만큼 사랑해야 하고 또 우리가 아버지께 사랑받고 싶은 만큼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레위인의 직무를 부여받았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이 이 지역에 흘러 넘치리라 믿습니다. 사랑이 넘치는 중앙교회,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남는 귀한 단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주님, 오늘이라는 귀한 시간을 우리에게 주셨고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온전히 삶으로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다윗의 성전을 향한 뜨거운 사랑을, 예배를 향한 뜨거운 사랑의 마음을 우리에게도 주시옵소서. 사도행전의 한 장 한 장의 말씀이, 역대기의 한 장 한 장 묵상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게 인도하여 주심을 믿고 구하올 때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